안녕하세요. 신미신기입니다. 어제 추첨을 이제 10명만 했는데요. 추첨 인원수가 좀 많다 보니까 10명씩 나눠서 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리고 뽑히신 분들도 이제 탈락되셨지만 제가 영상을 편집 안 하고 보여드린 거는 이제 탈락되신 분들 다시 이제 이벤트 신청을 수정할 수 있게 기회를 드리기 위해서 뽑힐 수도 있는 가능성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편집해서 없애지 않았어요. 사람들이 이제 그냥 뽑힌 것만 보고 당첨이 됐는지 좀 이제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요. 지난번 당첨자분은 마왕님, 두 번째는 나는 휴님, 세 번째는 김눈표범님, 네 번째는 유튜브 라딩님, 다섯 번째는 불카로님, 그리고 여섯 번째는 페데님이시고요. 일곱 번째는 이대갈 장군님이시고, 여덟 번째는 콩구리의 취미생활이시고요. 그리고 아홉 번째는 모여봐요 율수의 채널님이시고요. 마지막 10번째는 김민규님이십니다. 그러면 오늘 이어서 10명을 또 뽑아보도록 할게요. 추가로 신청하신 분 없나봐요. 어제도 57명이었었는데 오늘도 똑같네요. 신청 양식이 틀리셔가지고 이제 뽑혔다가 탈락되신 분들 댓글 수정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오늘도 추첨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제도리님 닉네임 작성해주셨고 좋아하는 순위는 첫 번째 티렉스, 두 번째 도도새. 티렉스나 도도새는 레전드 펫이기 때문에 이제 제외시고요. 레전드는 아니라고 말씀드렸었어요. 그러면 세 번째는 데이노쿠스니까 데이노니쿠스는 아직 이제 두 명이 뽑히셨기 때문에 세 명을 추가로 더 뽑을 수 있기 때문에 제도리님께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구독자 공개 설정 필수로 하셔야 되기 때문에 확인해 볼게요. 구독 내역 확인되시고요. 제도리님 데이노니쿠스 당첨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 추첨 이어서 할게요. 김석진님, 저는 티라노와 도도새를 가지고 싶어요. 계속 뽑히는데 한 번도 안 나와서요. 아쉽게도 이제 초희귀 펫까지 가능하신데 지금 레전드 펫만 작성을 해주셨기 때문에 뽑히셨지만 탈락되셨고요. 다른 펫 이름을 작성을 안 하셔가지고 다시 추첨할게요. 김동진님, 좋아하는 공룡 도도새 티라노 매머드 딜로포사우루스 구독 내역 확인되시고요. 김동진님 매머드 당첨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심로린 쿠린 루코님, 일반 댓글이고요. 다시 추첨할게요. 안정민님, 이벤트 참여요. 티라노 3개요. 티라노는 레전드라서 안 되시고요. 다시 추첨할게요. TV쪼잉님, 이벤트 신청합니다. 펫순이 도도새 매머드. 도도새는 제외이니까 매머드시고요. 구독 정보 확인할게요. 오, 구독을 안 하셨네요. 그죠? 구독을 안 하셔가지고 탈락되셨고요. 다시 추첨하겠습니다. 안서연님, 발표 언제예요?
또 안사연님, 브라운님, 딜로포사우루스, 딜로포사우루스, <laughs> 세 번째도 딜로포사우루스, 네 번째도 딜로포사우루스, 언니 딜로포사우루스네요. 이벤트 참여합니다. 당첨되면 좋겠네요. 네, 구독 정보 확인할게요. 구독하신 걸 확인되시고요. 네, 브라운님은 딜로포사우루스 당첨되셨고요. 당첨 축하드립니다. 자, 네 번째 당첨자를 뽑아볼게요. 유튜브 전설님, 또 댓글이 날라가서 다시 씁니다. 16마리 보상 이벤트 갖고 싶은 건 메가네온 프테라를 갖고 싶습니다. 꼭 당첨되면 좋겠네요. 답 알아요. 아, 네. 자, 요렇게 구독 정보 확인할게요. 구독 내역 확인되시고요. 유튜브 전설님 당첨 축하드립니다. 물론 만났을 때, 이분은 지금 갖고 싶은 건 메가네온 프테라. 메가 16마리 이벤트만 신청한 거 맞죠? 한 마리는 없어요. 한 마리짜리는 신청 안 한 것 같네요. 그죠? 메가네온 프테라를 갖고 싶다고 했으니까. 펫순위를 작성을 하셨으면 16마리에 한 마리도 추가로 다 받을 수 있는 건데, 이분은 오직 메가네온 재료로만 신청을 하셨기 때문에 만났을 때 정답이 맞으셔야 되시고요. 틀리면 다시 재추첨하게 되는 거죠. 유튜브 전설님 당첨 축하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다섯 번째 당첨자를 추첨할게요. 공격 X님, 저는 티라노 부탁해요. 전 티라노 가지고 싶네요. 티라노는 레전드라서 안 되십니다. 다시 추첨할게요. 윈니 송송님, 저 오늘 빨리 왔어요. 선대 투감상. 일반 댓글이죠? 유튜브 전설님이 또 뽑히셨고요. 중복이라서 재추첨할게요. 신주현님, 다시 씁니다. 16마리 보상 이벤트 답 알아요. 딜로포사우루스요. 일단은 16마리 보상 같은 경우는 3명만 추첨을 하는 건데 지금 3명이 다 뽑힌 상태고요. 이분이 만약에 이분들 중에 정답이 틀리신 분 있으면은 가능하신데 일단 뽑혔으니까 한번 구독 정보 공개 설정 내용 볼게요. 구독 확인되시고요. 신주현님은 구독 내역 확인되셨고요. 딜로포사우루스는 당첨되셨고, 그리고 이 세 분 중에 정답이 틀리신 분 있으면은 당첨 기회가 생길 거고요. 세 분 다 정답을 맞추셨다고 하면 아쉽게도 딜로포사우루스 한 마리만 가져가실 수 있겠어요. 자, 이어서 여섯 번째 추첨할게요. 네, 액배님 16마리 보상 이벤트 답 알아요. 액배님 지난번에 이제 뽑히셨는데 일반 댓글이 뽑혀가지고 안 됐었는데 이번에는 수정을 해서 되셨죠. 근데 아쉽게도 16마리 보상은 3명만 뽑는다고 했는데요. 지금 4명이 뽑힌 상태고 액배님의 순위는 지금 5번째인 거죠. 그래서 위에 3분 중에서 정답이 틀리신 분이 2명 되셔야지 이제 액배님이 기회가 또 생기게 되는 거죠. 자, 일곱 번째 추첨 할게요. 신비신기, 제 댓글이네요.
신비신기님 제발 나눔 부탁드립니다. 제발 나눔 당첨자가 되길 제발 부탁드립니다. 신비신기님 채널 구독도 했어요. 좋아요도 하고 알람 설정까지 제발 당첨되게 해주세요. 아니 지금 당첨이 되셨는데 뽑히셨는데 갖고 싶은 펫 이름을 작성을 안 하셔가지고요. 꼭 작성을 하셔야 되시는데 작성한 펫 이름이 없기 때문에 아쉽게도 탈락이시고요. 기부를 원하시는 거는 이제 기부할 때 공지를 할 건데 그룹에 신청을 해주세요. 갖고 싶은 펫 1위 도도새. 도도새는 레전드로 안 되시고요. 다시 추첨할게요. 유정은님 이벤트 신청합니다. 가지고 싶은 펫은 1순위 도도새, 2순위 티라노 화이팅 하세요. 두 마리 다 레전드라서 아쉽게도 탈락되셨고요. 다시 추첨할게요. 민니송송님 일반 댓글이고요. 브라운님은 좀 전에 당첨되신 분이시죠? 네. TV 찡준호님 이벤트 신청합니다. 그리고 펫순위 첫 번째 맘모스, 두 번째 도도새입니다. 맘모스. 맘모스가 뭐지? 매머드죠? 매머드. 세 분 당첨되셨기 때문에 아직 2명 기회가 있으시고요. 구독 정보 확인할게요. 네, 구독 내역 확인되셨고요. TV 찡준호님 매머드 당첨되셨고요. 당첨 축하드립니다. 자, 여덟 번째, 오늘의 여덟 번째죠. 전 좋아하는 순위 트리케라톱스가 없고 익룡도 첫 번째가 트리케라톱스라는 얘기죠. 트리케라톱스 있고요. 그리고 채널을 공개 안 했어요. 구독 정보 공개 설정 안 돼 있으셔가지고요. 뽑히셨지만 아쉽게도 탈락되셨고요. 재추첨할게요. 저도 잘 뽑히네요. 메가제로 공룡도 되나요? 메가제로 공룡이 뭔데요? 다 공룡 펫 아닌가? 좋아하는 펫 이름을 순위대로 쓰셔야지 그 중에 하나가 당첨이 되시는 건데 이렇게 댓글 작성을 하시면 탈락되세요. 뭘 신청하는지 모르겠는데 어떻게 아쉽지만 재추첨할게요. 응? 응. 빨간머리 다람쥐님, 갖고 싶은 펫 트리케라톱스. 트리케라톱스, 예. 구독 정보 확인할게요. 구독 정보 공개 설정 안 돼 있으셔가지고 구독 내역이 확인 안 되시기 때문에 뽑혔지만 당첨해서 탈락되셨고요. 다시 추첨하겠습니다.
네, 중복이죠? 신주연님 중복이시고요. 냉즈님, 티라노와 도도새. 아, 레전드는 안 되죠? 상아리 팽기정, 누, 뭐죠? 메가로 하고 싶은 펫은 랩터입니다. 메가로 하고 싶은 펫은? 메가로 하고 싶은 펫을 왜 작성하는 거죠? 아, 이거는 신청이 잘못됐어요. 메가로 하고 싶은 펫을 작성하라는 게 아니라 좋아하는 펫 순위를 이제 다양하게 여러 마리 쓰면 이제 종류별로 5마리씩이니까 그 중에 있는 펫으로 당첨이 되시는 거고요. 메가 같은 경우에는 16마리 그거는 따로 그 이벤트 정답을 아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답 알아요 라고 쓰셔야 되시겠고요. 이벤트 신청 양식에 맞지 않으셔서 탈락되셨고요. 다시 추첨할게요. 기역, 시옷, 니은, 기역, 지역, 기역, 니은, 기역, 지역, 니은, 시옷, 모징. 안녕하세요. 신비신기님. 제가 갖고 싶은 거는 바로 도도새예요. 메가제로는 스노우캣이에요. 아니, 스노우캣이 왜 나와?
스노우캣이 왜 나와요?
글을 많이 써도 당첨 안 될 것 같아요. 당첨 꼭 되고 싶어요. 제가 꽝손, 똥손이거든요. 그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laughs> 꽝손, 똥손이 아니라 금손, 다이아손 같은데.
전설 공룡 알 순위 나한테만 뭐야? 1등 도도새, 2등 티라노사우루스. 히히히히히히히. 웃지 마세요. 도도새 티라노사우루스는 레전드잖아요.
도레미
꽝손 똥손이 아니고요. 지금 뽑히셨는데, 아니 레전드 펫을 지금 순위에 레전드 펫밖에 없어가지고 탈락됐어요. 아쉽게도. 정말 안타깝지만 탈락되셨고요. 자, 이벤트 신청할 때는 제가 신청 양식을 말씀드린 대로 지켜주셔야 돼요. 유튜브 레카님, 네온 만들고 싶어요.
네온 만들고 싶어요.
닉네임. 뭘 네온 만들고 싶다는 거야?
뭘 네온을 만들고 싶다는 거야?
좋아하는 펫 순위를 쓰라니까.
좋아하는 펫 순위를 쓰라니까요.
이벤트 신청 양식에 맞지 않으셔가지고 아쉽게도 탈락되셨고요. 다시 추첨할게요.
설마 네온을 달라는 건 아니겠지?
이거 어시면 뽑기 힘들다. 아, 응?
엄마, 근데 데이노니쿠스가 뭐야?
김우마님, 순위 티라노 도도새 레전드 펫이죠?
엄마, 근데 데이노니쿠스가 뭐야?
공룡펫 이름이야.
<laughs> 엄마, 그거, 응.
응? 일반 댓글이야. 계속 뽑혀. 근데 잘 뽑히는데 일반 댓글이야. 낭랑님, 이벤트 신청합니다.
당첨돼, 당첨되라, 당첨돼, 당첨,
가지고 옆에서 계속 말하면 엄마가 방송을 못하잖니.
익룡.
자, 낭랑님, 이벤트 신청합니다. 가지고 싶은 펫 순위 1. 티라노사우루스, 2. 익룡.
익룡!
당첨되라, 당첨되라, 당첨, 당첨, 다다다다다다. 자, 익룡.
당첨, 당첨돼, 당첨되라.
익룡은 아직 이제 뽑히신 분이 없어가지고 있죠. 자, 구독 정보 공개 설정 되어 있는지 볼게요. 잘 공개 설정 되어 있으시고요. 자, 구독 내역 확인되셨고요. 여보세요?
네?
<laughs>
그냥 노래 부르고 싶어서 부르는 건데.
말을 못하겠잖아요.
<laughs> 알겠어요. 그러면 마음속으로 부를게요.
자, 이렇게 낭랑님은 익룡이 당첨되셨고요. 티라노사우루스는 레전드이기 때문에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 순위 익룡은 당첨되셨고요. 당첨 축하드립니다. 아홉 번째, 아홉 번째.
유튜브 전설님은 아까 뽑히신 분이시고요. 중복이니까 다시 추첨할게요. 채널 공개 안 하신 분이죠? 마왕님 중복이고요. 불카루님도 어제 뽑히신 분 같은데, 어제 당첨되신 분이라서 중복이시고요. 유정은님, 이벤트 신청합니다. 가지고 싶은 펫순위 1. 도도새 2. 티라노 화이팅 하세요. 아, 레전드만 신청하셨기 때문에 안 되시고요. 브라운님은 중복이시고요. 박시호TV님, 티라노 레전드라서 안 되시고요. 마왕님 중복이시고요. 신이남 붕어빵님, 저 이벤트 참여할게요. 도도새 익룡, 익룡. 도도새는 레전드를 안 되고요. 익룡 있어요. 자, 구독 정보 확인할게요. 아, 구독 정보 공개 설정 안 돼 있고요. 탈락되셨고요. 다시 추첨하겠습니다. 눈에 쌓인 김재원님, 나눔 댓글이죠. 백채연님, 이벤트 신청합니다. 1위 나무늘보, 2위 앵무라노, 3위 버섯탱이, 4위 도도새, 5위 맘모스, 6위 보라라노사우루스, 7위 트리케라톱스, 8위 사우루스. 사실 아무거나 당첨돼도 괜찮아요. 아, 와, 신기하다. 지금까지 이벤트 신청한 그 순위 중에서 최고로 대박 순위예요. 이분은 1위가 나무늘보예요. 나무늘보 일반 펫 아니야, 예진아? 예진아, 나무늘보 일반 펫이지? 등급이 일반 등급의 펫인데 나무늘보가 1순위가 나무늘보예요. 지금까지 한 명도 본 적 없거든요. 아니, 도도새, 레전드 도도새가 4위예요. <laughs> Oh my god.
그거 버섯.
도도새야, 어쩌니?
보라란.
<laughs> 네가 4위란다.
엄마, 티라노사우루스가 없어.
레전드야.
도도새만 있어.
앵무라는 2위 뭐, 이제, 그럴 수 있어. 근데 1위가 나무늘보야. 저 나무늘보 되게 많거든요? 1위, 지금 갖고 싶은 펫 1위가 나무늘보시잖아요. 나무늘보 4마리 드릴게요. <laughs> 아, 구독 정보 확인을 해야지. 불안한데. 아, 구독 정보 공개 설정 안 돼 있으시네요. 아, 아쉽게도 탈락되셨고요. 재추첨할게요. 이선영님, 제발 당첨됐으면 좋겠어요. 이벤트 신청 댓글 이렇게 쓰시면 안 돼요. 좋아하는 펫 순위를 쓰셔야지만 당첨되십니다. 좋아하는 펫이 없어가지고 작성 안 하셔가지고 뽑히셨는데 뭐가 당첨되는지 모르겠네요. 아무거나 드리는 게 아니라 펫 이름을 꼭 작성을 해주셔야 돼요. 아쉽네요. 빨간머리 다람쥐님. 빨간머리 아까 어떻게 된 거지? 아, 채널 공개 안 하셔가지고 탈락되신 분이시네요. 김민규님, 16마리 보상 이벤트 다 말아요. 김민규님은 어제 당첨되신 분이시네요. 그죠? 네.
큐리님, 와, 레전더리 엄청 많다. 저도 레전더리 얻을 기회를 주세요. 이벤트 신청 댓글이 아니네요. 이벤트 양식에 맞지 않기 때문에 다시 추첨할게요. 조인경님, 일단 구독정보 확인해 볼게요. 조인경님은 어제도 뽑히셨다가 구독정보 공개 설정 안 하셨는데 오늘도 안 됐네요. 이거를 이제 뽑히셔도 안 되신 분들은 이렇게 고칠 기회를 드리려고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린 건데, 예, 고치신 분들도 있는데 이렇게 안 고치신 분들도 있네요. 아쉽게도 탈락되셨고요. 나는 효님 어제 당첨되신 분이시죠? 중복이시고요. 중복이어서 다시 추첨할게요. 원주현님, 일반 댓글이고요. 눈에 쌓인 김재원님 일반 댓글이고, 불카로님 어제 당첨되신 분이시고요. 모여봐요 율주의 채널님도 어제 당첨되신 분이시고요. 박시호티비님, 이분은 계속 뽑히시는데 탈락된 이유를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댓글로 당첨이 되신 줄 아시는데 지금 보시면 구독정보 공개 설정 안 돼서 탈락이시고요. 그리고 티라노, 이제 그 이벤트 신청 펫이 티라노예요. 티라노 레전드 펫이기 때문에 안 돼요. 레전드 제외라고 이제 했었고요. 네, 수정을 하셔야지 이제 내일 추첨에서는 수정이 돼야지 이제 당첨이 되시겠죠? 제도리님 중복이시고요. 박시호티비님 또 뽑히셨고요. 김민규님 어제 뽑히신 분이시고, 중복으로 뽑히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름 다 외우겠어 아주. 메롱 유튜브님, 저도 신청할래요. 일단 닉네임 그리고 가지고 싶은 펫 순위 매머드 티라노 도도새. 1순위가 매머드네요. 자, 그러면 구독정보 확인할게요. 아쉽게도 구독정보 공개 설정 안 돼 있으셔가지고요. 네, 뽑히셨는데 탈락되셨고요. 다시 추첨할게요. 10명 뽑기가 너무 힘드네요. 일반 댓글이네요. 메롱 유튜브님.
얌얌이 로블록스님, 구독정보 공개 설정 안 돼 있으셔가지고요. 뽑히셨지만 탈락되셨고요. 다시 추첨할게요. 너무 힘들어. 16마리 보상 이벤트 다 말아요. 가지고 싶은 펫 순위. 첫 번째 익룡. 익룡 있죠? 자, 구독정보 확인할게요. 구독정보 공개 설정 안 돼 있으셔가지고요. 뽑히셨지만 아쉽게도 탈락되셨고요. 이걸 보셨다면 수정을 하셔서 내일 추첨에서는 꼭 당첨되셨으면 좋겠네요. 진영 유튜브님. 구독정보 공개 설정 안 돼 있으셔가지고요. 당첨 탈락되셨고요. 이렇게 중복이 계속 나오고, 와, 한 명 뽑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요. 문복님.
안 돼. 아, 내가 당첨됐어.
<laughs> 근데 이벤트 신청 댓글이 아니어서 뽑혔지만 탈락되셨고요. 딸내미가 추첨해서 뽑혔는데 이벤트 신청 댓글이 아니어서 당첨해서 탈락되셨고요.
예, 저 어차피 당첨, 에? <laughs> 네, 저 어차피 당첨 안 돼도 돼요. 안 내? <laughs> 안 되라고 하려고 했는데.
이대걸장군은 어제 뽑히신 분이시고요.
Old MacDonald had a farm, E-I-E-I-O. And on his farm he had a cow, E-I-E-I-O. With a here and a there, here a there a everywhere. Old MacDonald had a farm, E-I-E-I-O. Old MacDonald had a farm, E-I-E-I-O.
이렇게 1시간 동안 계속 중복만 나와가지고요. 오늘 추첨은 10명을 못했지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총 8명 뽑히셨고요. 이벤트 양식에 맞지 않으신 분들, 수정하신 분들도 있지만, 수정 안 하신 분들도 많아가지고, 뽑히셨는데도 탈락되신 분들이 꽤 많았고요. 보니까 중복이 계속 나와서 10명도 안 뽑는데 1시간 넘게 걸리는 것 같고, 이제 내일 마지막으로 해가지고 내일도 중복만 계속 나오고 안 뽑히면 이번 추첨은 내일 이제 마치는 걸로 할게요. 그리고 신기한 거는 공룡펫 2차 이벤트는 4마리 드리는 건데 아무도 신청 안 했더라고요. 이상하네요.
그 두 번째 영상에 2차 이벤트거든요. 네, 거기 신청 필요하신 분은 신청을 해주시면 되시겠고요. 아무래도 이제 그 내일 추첨은 너무 이제 좀 중복만 나오니까 이 영상에다가 아, 나 신청했는데 좀 이제 안 뽑혀서 아쉬워요. 추첨 좀 해주세요. 뽑혔으면 좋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댓글에다가 신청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16마리 펫 그 메가재료 이제 당첨자 인원수는 지금 넘쳐나가지고요. 지금 5명인가? 뭐 그런데 3명 중에 정답이 틀리셔야지 이제 그 네 번째 당첨자랑 다섯 번째 당첨자 분들한테 기회가 가는 거고요. 정답 맞추시면은 아무래도 네 번째, 다섯 번째 분은 당첨의 기회가 없어지는 거겠죠. 그 당첨에서 제외되신 분들은 하나는 레전드 펫만 신청을 해서 레전드 펫은 제외라고 했는데 다른 펫은 초희귀 펫까지의 이름을 작성을 해주셔야 되는데 없으셔가지고 탈락되신 분도 있고요. 구독정보 공개 설정 하셔야 되시는데 공개 설정 안 하셔가지고 탈락되신 분도 있고요. 이벤트 신청 시에는 구독정보 공개 설정 꼭 하셔야지 뽑히셔도 탈락되지 않으시고 이벤트 보상은 레전드 제외이기 때문에 레전드 펫만 작성하셨을 경우에는 당첨해서 또 제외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벤트 신청할 때는 초희귀 펫까지 순위별로 많이 써주시는 게 좋겠고요. 그리고 구독자 공개 설정은 꼭 해주셔야지 되십니다. 그리고 게임 닉네임 작성을 꼭 해주시고요. 그래야지 사기꾼이 이제 제가 당첨자예요 하고 대신 받아가지 않겠죠. 그런 억울한 일이 발생되면 안 되기 때문에 게임 닉네임도 꼭 작성을 해주세요. 신청 양식을 다시 설명드렸으니까 탈락되신 일 없길 바라겠고요. 내일 다시 추첨 이어서 하도록 할게요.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